Now start. L E.
캠프 참가자들이 짝을 지어 게임을 합니다. 서로 눈치를 살피다 순서대로 숫자를 부르며 일어나는 게임인데요. 이날만큼은 영어가 아닌 한국어로 말해야 합니다. 조별로 모인 아이들과 부모들이 캠프장 곳곳을 뛰어다니며 한글이 적혀있는 종이를 찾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한 장을 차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본격적인 게임은 이제부터. 모아진 글자들을 조합해 가장 많은 단어를 만들어내는 팀이 우승하게 됩니다. 모두에게 어려운 숙제지만 재미난 게임을 통해 부모와 자녀들은 한 발 한 발 한국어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나무타기와 봅슬레이를 하며 신나는 시간을 보냈다는 루시와 맷 부모는 자녀들에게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I think it's a nice way to kind of unite them, not only with their culture, but with other kids that have similar living circumstances. So it's been great. And they really enjoy coming, so we have to come, right?
And also, and nice food. <laughs>
지난 주말 뉴마켓에서 열린 제10회 한인 양자회 여름캠프에선 이외에도 태권도 시범과 물풍선 던지기, 캠프파이어 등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아이들은 하얀 티셔츠 위에 태극기를 그리는가 하면 한글을 적기도 했으며 이중 선정된 작품은 내년 여름캠프 티셔츠 디자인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토요일 오후 열린 기념식에는 홍지인 토론토 총영사와 양자회를 처음 발족한 고 임태호 씨의 손녀 임샤론 양이 참석해 존경과 사랑이 담긴 진심을 전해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저는 우리 할아버지를 많이 사랑하고 부모님이 없는 한국 고아들과 아이가 없는 Canadian 부모들을 연결시켜주는 양자회 KCCA를 만들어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었어요.
자녀들과 함께 뛰놀고 자녀들과 함께 웃고 있는 입양 가족들의 행복이 계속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ALLTV NEWS 손희정입니다.